안녕하세요. 꽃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베란다 선반 쪽으로 나와 있는데요. 요 아이들 이렇게 바라보면서 갑자기 구름이 많이 끼고 갑자기 흐려졌어요. 오전까지는 굉장히 맑았거든요. 해도 쨍 나고. 근데 갑자기 이렇게 구름이 꽉 찼어요, 하늘에. 내일 오후부터 이제 비가 내린다고는 하는데 다음 주는 완전 비상이에요. 예보 보셨던 분들 많이 계시죠? 저도 이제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봤더니, 어제 검색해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. 세상에 월요일부터 그 주 일주일 내내 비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굉장히 황당하면서도 이 아이들을 일주일 내리, 설마 내리 비가 올까요? 예보가 좀 바뀌어주길 바라고 있고요. 정말 예보 그대로 이제 일주일 내내 내린다고 하면 와, 진짜 비상인 거죠. 걸이대 아이들은 일단 다 드려야 되는 상황일 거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일단 비가 일주일 내내 온다라는 결정하에 일단 걸이대 아이들은 지금 페트병 아이들은 좀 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 안에서 아무리 이제 페트병으로 가드를 쳤다 해도 튀는 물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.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주일 내리 온다라는 가정하에, 그러면 또 비 맞고서 계속 이제 마르지도 않을 뿐더러 습하면은 아무래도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일단은 드렸다가 이제 소강 상태 되고 해가 좀 나고 하면은 그때 다시 꺼내 놓더라도 일단은 좀 걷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내일까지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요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우리 요 크림로즈 굉장히 예쁜 아이죠? 어디 보자. 요 아이가, 아유, 잘 안 맞나? 가운데로. 요 아이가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하엽이 며칠 전부터 하엽이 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떼어줬어요. 이쪽 보이죠? 여기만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어요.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 보다. 그래서 어머, 다른 데는 목대도 제가 살펴보긴 했는데 딱히 문제되는 거는 없고요. 하엽이 한 장 맨 밑에, 요 맨 밑에, 요, 지금 요, 여기 있는 아이 있죠? 요 옆에 이렇게 있던 아이가 마르더니 떼어줬어요. 그러더니 요 옆에 있던 아이가 또 여기에서 또 마르는 거예요. 그러더니 요 사이에서 또 말라서 세 장을 내리 떼줬거든요. 며칠 간격 사이로. 그래서 혹시라도 목대 이상이 있나 살펴보긴 했는데 전혀 그런 이상은 없었어요.
그래서 이게 뭔 일인가, 이제 물마름이 심해서 이렇게 하나씩 잎장을 하나씩 떼어주나 이제 싶은 생각도 들고, 이렇게 보면은 정말 예뻐요. 예쁜 아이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별탈 없이 그냥 요 상태로 그냥 별탈 없이 잘 넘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유, 별탈 없길 바라면서 이렇게 또, 예, 보여드렸고, 그리고 또 하나의, 어디 보자. 요 아이는 이름이 초코캔디. 초코캔디. 제가 이른 봄에 요 아이를 비롯해서 이제 몇몇 아이를 들여왔는데 굉장히 예쁘잖아요. 얘가 이제 까망이에요. 까망이 중에 이제 하나인데 요 잎장 가운데 잎장도 지금도 굉장히 예쁘거든요. 초코초코한 색깔로. 근데 요 사이에 이렇게 보면은 얘도 뻥 뚫렸죠. 뻥 뚫렸어요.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요 목대도 굉장히 깨끗해요. 하얘요. 여기도 뚫렸죠. 요 밑에도 하나 뚫렸죠. 그리고 요 뒤쪽으로 또 한, 여기, 아이고. 여기에서도 또 이렇게 하엽이 져서 여기도 하나 또 떼냈어요. 여기서도 그렇고 중간중간 이렇게 하엽이 생겨서 이 아이는 정말 구멍이 숭숭숭숭 예뻤던 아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숭숭숭숭 빠지고 있네요. 그렇다고 물마름이 조금 쪼글거리긴 하는데 물을 좀 아껴서 주긴 한 것 같아요. 얘를 건덩건덩거리고 뿌리 활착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긴 해요. 목대 이거 한번 뽑아봐야 될 건지 모르겠는데, 겉으로 보기엔 멀쩡하거든요. 근데 하엽이 중간중간 생긴다는 거는 참 알 수가 없네요. 경험 부족으로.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두 아이가 무름이나 그렇진 않은데 하엽으로 이렇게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도 그렇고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지금 다 하엽이 져서 떼어줬거든요. 물 부족으로 이런 상황이 발생되면은 상관은 없지만 혹시라도 또 다른 안 좋은 이유로 이렇게 되는 건가 싶어서 혹시라도 좀 조언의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우리 고수님들 많으시잖아요. <laughs> 조언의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. 요즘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음 주에는 비가 또 엄청 온다 하니 그게 정말 사실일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수시로 바뀌는 게 예보잖아요. 그래서 지금 걱정은 하고 있지만 어떡하겠어요. 걱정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대비를 생각하는 게 빠른 대처를 위한 길이기도 하겠죠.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아이 몇 명 데리고, 몇 명? <laughs> 사람은 아니죠. 몇 아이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인사드렸고요. 아, 예, 이 아이. 이 목대 저렇게 굉장히 크죠. 얘는 완전 나무처럼, 수형이 나무처럼 이렇게 자라네요. 주변에 자구도 달아주면서 얘는 완전 나무예요. 예쁘다. 얘는 황진이에요. 황진이. 저희 집에 와가지고 조금 더 예뻐지게 수형이 좀 더 잡힌 것 같아요. 밑에 잎장 이쪽 뒤에 아이들이 자구가 3개, 4개 있거든요. 걔들을 위해서 이렇게 밑에 여기 잎장들을 떼어줬어요. 걔네가 하도 치고 있어서 자구들이 못 클 것 같아서 떼어줬더니 완전 나무 수형으로 이렇게 커주네요. 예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또 오늘 같이 인사드렸고요. 다음 주에 주말, 오늘 주말이니까 행복한 주말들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저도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